안녕하십니까, 박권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요, LC 진동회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RL, 그 다음에 RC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L하고 C가 이제 동시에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이 물리적인 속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에서 다 다뤘습니다. 이제 이번부터서는 뭐냐면은 그런 거 갖다 직접 이제 해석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온오프 할 때 이제 개폐 서지로서 작용하는 것인데, 이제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여러분 손으로 이런 현상을 이제 해석을 해봐야 되는 경우가 현실 중에 있는 거고, 또 지적 충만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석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해석하기 위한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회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과도 해석할 수 있는 툴을 이용하면 얼마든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이 소자들의 특성을 이해하면서 이 미분방정식을 풀어서 해석한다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다. 그런 어떤 툴을 이용해서 해석을 한 결과를 갖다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력을 쌓는데 이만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LC 진동회로, 오늘은 이제 직접 해석을 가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이제 진동현상, 전압전류의 진동현상이 나타날 것인지에 대한 이해를 한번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외부 회로가 없는 상태죠. 그러면 L과 C의 이제 본질적인 특성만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죠? 예, L과 C에 대한 본질적인 특성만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C의 어떤 에너지를 현재 가지고 있다. 이런 외부 전원에 의해서 이만큼 V0로 충전을 해놓은 상태라고 이제 가정을 해봐요. 이제 그래야만 여기서 이제 의미를 찾을 수가 있겠죠. 여기도 비어 있고 얘도 비어 있으면 여기서 스위치를 닫아봐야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든 발생하라고 여기에다가 이제 외부 전원을 이용해서 이제 C에다가 이제 V0라는 전압으로 이제 충전, 여기는 이제 충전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죠. 이런 상태를 조금 더 이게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이런 상황을 갖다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게 하려고 이런 거를 갖다 제가 한번 묘사를 해봤어요. 지금 이 상황이다. 자, V0로 충전되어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쪽은 이제 플러스고 이쪽은 마이너스라고 이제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이라고 제가 보는 거죠. 플러스 전하, 양전하는 빨간색으로 제가 표현을 해봤고요. 음전하는, 여기서 이제 음전하는 전자가 되겠죠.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봤어요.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가 플러스가 더 많은 거죠. 이제 반대로 말하면 전자가 부족한 거죠.
4개 부족한 거죠. 얘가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전자가 많아서 마이너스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상태가 이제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 V0로 충전되어 있는 상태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50V든 100V든 이게 뭐 충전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럴 때 여기서 스위치를 닫았다. 스위치를 닫았다. 그러면은 재빠르게 이제 전자가 이 전선로 도전론을 통해 가지고, 전선을 통해 가지고 재빠르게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바로 발생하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이 전자는 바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바로 스위치를 닫자마자 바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바로 움직이는데, 그래서 전류는 바로 흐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L에다 방전을 하는 거예요. L에다 방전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속성상은 뭐냐면 바로 전류를 흘릴 수 있는 상황이 되지만 어떤 값으로 바로 흘릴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우리가 전압은 바로 못 변하지만 전류는 바로 어떤 값으로 바로 흘릴 수 있다겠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C의 특성이긴 한데, 문제는 L에다 방전하는 거예요. L은 또 어떤 속성이 있어요? 그렇죠. 예, 전류가 0A에 있다면 그전엔 0A였거든요. 그럼 0부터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L에 의해서 전류는 0부터 변화가 시작된다. 그럼 전압은 이제 여기서부터 변화가 시작된다고 보면 되죠. 여기서부터 이제 방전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전류는 흐르게 되더라도 어떻게 해요? 0부터 이제 변화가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전자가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플러스니까 이쪽에서 끌어당기는 거죠. 예, 인력으로 끌어당기는 거죠. 이게 도전류가 있으니까 이 전자는 도선을 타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도선을 타고 착 하고 움직이죠. 그러면 전자가 이렇게 움직이면, 이건 전자를 표시한 거예요. 전자가 쫙 이렇게 움직이면, 그러면 그 동안에, 그 움직이는 동안에 뭐가 흐른다는 거예요? 전류가 흐른다는 거죠. 전류는 전자의 흐름과 이제 반대로 이렇게 잡으니까 전류랑 이렇게 잡아준 거예요. 그래서 처음 아주 초기 상태에서는 스위치를 닫자마자는 여기서부터 전압은 여기서부터 변화를 시작할 것이고, 커패시터 그러겠죠. 전류는 L 때문에 바로 어떤 값에서 흐르지 못하고 0부터 변화를 갖다가 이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흐를 때 전류가 계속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자, 그럴 때 여기 보면 여기 전압이요. 여기 양단의 전압을 보면 초기 닫는 순간에는 이렇게 걸릴 거예요. 그죠? 여기 전류는 급격하게 변할 수 없어서 0A에서부터 변화가 되지만 여기에 있는 전압 강하는 바로 이 전압이 다 풀로 다 걸리는 것이죠. 이때 그렇죠. 전류의 변화율대로, 그죠? 전화의 변화율대로 관성은 그때 가장 크게 걸린다 그죠. 그래서 RL에 있다 그러면 여기에 L에 이 전압이 다 걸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초기에는 이 전압이 여기에 L에 다 걸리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부터 이제 방전이 시작되면, 그렇죠. 방전이 시작되면 여기를 갖다가 이제 이쪽으로 넘겨놓고 볼까요? 그렇게 L이거든요.
넘겨놓고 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 값은 초기 값이 아니라 점점 이제 요 값으로 시간에 따라서 어떤 값으로 이제 바뀌어 나가겠죠. 이제 이 값이 이제 변동되는 값이 나오겠죠. 자, 전류가 점점 증가하면서, 예, 전류가 점점 증가하면서 얘가 떨어지면서 전류는 계속 증가하겠죠. 이제 그러겠죠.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가 점점 전류는 증가하게 됩니다. 전류는 점점 증가하면서, 예, 그죠? 이게 같이 일어나는 거죠. 방전이 일어나서 전압은, 자, 여기가 이동하면서 여기가 하나씩, 여기가 채워지면서 여기 전압은 점점 떨어지겠죠. 전압은 점점 떨어지고 전류는 이게 점점 증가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자, 2번 상태가 되었다. 자, 2번 상태가 되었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다 이동한 거죠. 이쪽으로 4개가 있었다면 4개가 다 이동하고, 그러면 여기는 뭐냐면, 여기는 여기도 극성이 없고 여기도 극성이 없죠. 그러면 중성인 상태가 돼버리죠. 즉 뭐가 된다는 이야기요? 방전이 다 돼서 여기에 있는 전압은 0V가 됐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이동해서 붙고 이동해서 붙으면 뭐냐면 여기 전압이 점점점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죠? 전계가 작아지니까 그만큼 뭐냐면, 예, 전계가 점점 여기 하나씩 이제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전계가 하나씩 사라지니까 전압이 이제 그 전압은 V는 E에 여기 극판 길이를 갖다 D라고 하면 E의 D라고 쓸 수 있잖아요. 요 값이 점점 작아지니까 전압이 점점점 줄어드는 거죠. 급기야 요게 4개가 다 이동해 버리면, 일부러 4개만 한 거, 4개가 다 이동해서 계속 와버리면 여기는 몇 볼트가 되는 거예요? 0볼트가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죠. 자, 그러면 여기가 0볼트가 되는 상황이에요. 여기가 딱 2번 위치에 왔을 때요. 0볼트가 돼요. 그러면 자, 좌변은 0이 됐다는 이야기잖아요. 0이 됐다. 즉, 전류의 기울기가 얼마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0이 됐다는 이야기죠. 전류의 기울기가 0이 된다. 그러면은, 자, 미분값이 0이 된다는 거는 뭐예요? 꼭지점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아래로 꼭지점이든 위로 꼭지점이든 지금 여기서 이제 꼭지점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최대값을 맞이했다는 거죠. 전류 입장에서는 최대값이 됐다는 이야기죠. 더 이상 이제 커지지 않겠다라는 거죠. 새로운 변곡점을 시산을 한 거죠. 전류가 최대값이 됐다. 즉, 제가 이제 진동에 의해서 설명을 했잖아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걸 갖다가 들었어. 이게 H만큼 높이로 들었다고 해요. 그러면 여기 얘가 뭐 어떤 에너지를 가지게 된다고 그랬죠? 위치 에너지. 그러니까 여기에 충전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놨어요. 예, 스위치를 닫았어요. 자, 그 상황이죠. 자, 여기로 왔더니 점점점 높이가 작아지면서, 지금 높이가 작아진 게 지금 얘가 점점점 전압이 줄고 있는 것으로 표시를, 이게 점점점 전압이 작아진 걸로 이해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되면 여기를 지나오는 순간이 지금 전압이 0V가 된 거죠. 내 입장에서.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H가 0이 되면 여기가 베이스잖아요. 여기가 0이 되면 위치 에너지가 0이 되잖아요. 하지만 이 에너지는 사실은 다 어디로 가요? 위치 에너지에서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죠. 자, 속도는 점점 증가하고 있죠. 즉 여기서 속도는 이제 전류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전류 양은 점점 증가하는데 어느 때가 속도가 최대가 되면 여기 지점을 지나는 순간이 최대가 돼요. 지금 요 2번 순간이에요. 2번 순간. 전류는 그때가 이제 최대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순간이요. 그 다음 순간은 어떻게 갈까요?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 위치 에너지가 여기서 0이 되니까 얘가 멈춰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지만은 얘는 뭐냐면 여기가 원래 목표점이죠. 근데 이걸 지나가 버리죠. 뭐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운동 에너지가 여기서 관성처럼 작용해서 멈출 수 없이 그냥 그대로 지나가 버린 거죠. 어디까지 지나가요? 여기까지 오게 되죠. 여기까지 오게 되죠. 그래서 다시 속도가 줄게 되고, 속도가 줄게 되고, 지금 여기서 말하자면 이제 전류는 이제 점점점 이제 감소하는 속도로 나타나겠죠. 그러면서 이제 H가 점점 더 만들어지면서 위치 에너지로 다시 뭐냐면, 그렇죠. 다시 여기서는 정전 에너지로 다시 모아지는, 그 대신 이제 그 반대 위치가 돼, 여기가 아니라 반대 위치가 되어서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그런 과정이 이제 될 거란 이야기죠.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예요. 이 상태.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여기는 0V가 되었는 거죠. 여기는 0V가 됐는데 여기는 전류가 지금 최대치로 지금 흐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 L이라고 하는 속성은 뭐냐면 흐르던 전류를 갖다가 바로 여기서 0V가 됐으면 이렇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 에너지, 그 관성 때문에 전류를 계속 흐르도록 해주는 것이죠. 계속 흐르도록, 계속 흐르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이 전하를 이렇게 뺏어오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쪽에서 뺏어오고 있다. 이 흐름이잖아요. 이 흐름이 만들어지면 이 L의 속성에서 계속 이게 유지하도록 해줘 버린다는 거예요. 이 상태가 되더라도. 근데 전류는 지금 이렇게 계속 흐르는 거죠. 이 상태가 됐더라도 뭐냐면 전류가 계속 흐르도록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이 값이 점점 줄어들긴 해요. 그렇지만 연속적으로 계속 흐르도록 해준다는 거예요. 누구의 힘으로? L의 관성의 힘으로 이 전류가 계속 흐르도록. 즉 전하를 더 뺏어간다는 이야기죠. 더 이쪽에 전하를 더 뺏어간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하나 둘 뺏어가면 이쪽에 이제 마이너스가 더 이쪽에 점점점 채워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뺏어가니까 계속, 계속 이어서 뺏어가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쪽은 그러면 이쪽이 전하가 부족해지니까 이쪽이 플러스가 되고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아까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는데 이제부터는 이쪽으로 여기서부터는 뭐냐면 정전 에너지가 생기긴 한데 이제 극성은 이제 뒤집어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얘는 이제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됐다면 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때부터는. 즉 여기 꼭지점 이후부터는. 그래서 전압은 이제 점점 생기는데 이렇게 되는 거고 전류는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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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서 요렇게 되겠죠. 즉 이제 L의 속성도 사라지면 또 0A가 돼버리면, 그러니까 0A가 되는 순간 요거 4개가 다 옮겨가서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극성이 완전히 바뀐 거죠. 극성이 바뀐 거죠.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상태까지 L이 이제 밀어서 거기까지 만들어준 거죠. L이 밀어가지고 L의 관성으로 여기까지 만들어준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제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될까요?
멈춰요? 시스템이? 아니죠. 이제는 C가 다시 에너지를 얻었죠. 새로운 에너지를. 근데 이제 극성만 마이너스 V0로 바뀐 거죠. 지금 뒤집어졌을 뿐이죠. 근데 여기서부터 다시 또 C가 이제 또 일을 하게 되겠죠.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전류가 이제 흐름이 이제 반대가 되겠죠. 예, 전류 흐름이 이제 반대로 가겠죠. 이게 이제 일이 움직여. 전하가 여기 있던 게 이제 이쪽으로 끌려가겠죠. 이제부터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진동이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2번, 자, 3번은 이어서 계속 간다는 이야기죠. L의 속성 때문에 여기 3번 위치는 L의 속성 때문에 계속 전자를 계속 뺏어간다. 흐르던 전류가 다 계속 그 방향대로 이어서 계속 흐르도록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L의 속성입니다. 그게 이제 운동에서 보면 이제 운동 에너지에 의해서 계속 그렇게 진자가 계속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치가 딱 맞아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상태가 되면, 그래서 이제 다 옮겨오면 이제 전류는 0이 되고, 이제 전압은 이제 이쪽이 거꾸로 플러스가 되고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죠. 자, 그렇죠. 이제는 다시 어떻게 돼요? 이제부터는 여기서부터, 4번 이후로부터는 전자가 다시 이쪽이 이제 플러스니까 이쪽으로 뺏어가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뺏어가, 이쪽으로 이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전류는 이제 흐름이 바뀌죠. 자, 전류 방향이 이제 전류가 이제 여기로 보면 이제 마이너스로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플러스였다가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이제 전류 극성이 바뀌는 거죠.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흘렀다면 이제 전류가 이제 이렇게 흐르는 상황이 생긴다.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전압이고 전류인데, 이제 이걸 갖다 계속 간다는 <laughs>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진동이라고 하는 것이죠. 0에, 여기서 전압도 0V에 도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주고받고, C가 L 쪽으로 주는 거죠. 예, 자기장 에너지죠. 자기 에너지 형태로 줬다가, 그러니까 자기장 에너지는 전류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전류 에너지를 이용해서 다시 일을 해가지고 이쪽에 또 뭐냐면 요걸 갖다가 전류를 갖다가 또, 전하를 갖다 또 이동시켜주니까 또 이쪽으로 채워주고 또 정전 에너지로 또 줬다가, 이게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서로 주고받으면서 나타나는 그런 진동 현상과 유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L하고 C만 있다 그러면 이 일이 무한대로 일어납니다. 전압, 전류, 진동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여기서 0V로 멈춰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멈추지 않고 계속 나타난다. 그게 이제 우리가 이상적인 진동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하지만 여기에 사실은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스위치를 닫으면 여기는 R은 안 그랬지만 여기에 R이 있지요. 그죠? 그래서 현실적인 진동은 이런 거 같죠. 예를 들어서 놨어요. 그래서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무한대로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공기의 저항이 있죠. 현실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진동의 주기를 점점점 가면 갈수록 이게 폭이 줄어들면서 멈추게 되죠. 그런 현상이 현실에서의 현상과 또 현실에서의 현상이라고 우리가 이제 이런 현상이 현실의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진동은 이제 전압 전류를 갖다 관찰하게 되면 자, 이렇게 진폭을 갖다가 점점 줄이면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없어지는 그런 모양이 이렇게 돼요. 전압 전류가 이런 식으로 어떤 값에 수렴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제 명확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 L하고 C만 있었을 때는 고유 특성이 뭐라고요? 이렇게 진동하는 특성이 나타난다라는 이야기죠. 서로 자기 에너지하고 정전에너지를 서로 교환하면서 전압 전류가 계속 진동하는 현상이 계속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R이 개입돼서 이 진동이 이렇게 눌러지긴 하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서 감쇄 진동이라고 하는 게 현실적인 어떤 진동의 특성이 나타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더 이제 보태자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해보다 보면, 만약에 이제 이 진동이 억눌러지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L과 C 회로가 있을 때 사실은 이제 우리가 R도 현실에는 있는 거죠. 그러면 엄밀히 말하면 뭐예요? RLC 회로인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L과 C가 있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고요? 진동. 그러니까 전압과 전류가 진동하는 현상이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게 맞아요. 이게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성 가지고 이제 이렇게 얼마나 그럼 어떤 주기로 진동할 거냐, 이제 그걸 알고 싶어서 우리가 계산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쵸, 이거예요. LC에 의해서 결정되잖아요. 이걸 무슨 주파수라고 불러요? 그렇죠. 공진주파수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진동 주기 자체가 뭐냐면 공진주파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파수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R이 개입되면 점점 더 어떤 형식으로 나와요? R이 아주 작은 양 개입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작은 양 개입됐다 그러면 무슨 진동이에요? 진동이 나타나는데 감쇄하는 진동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시스템에다 임의적으로 R을 갖다 매우 키웠다 그러면은 진동을 억눌러 버릴 수가 있어요. 진동 자체를 갖다 억눌러. 그러니까 진동이 기본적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R이 매우 크면 뭐냐면 그 에너지를 갖다가 한 번에 다 소모시켜 버릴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뭐냐면 진동이 나타나지 않는 시스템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RLC에서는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진동하는 시스템을 갖다 뭐라고 하냐면 underdamping. 네, underdamping 시스템이라고 그러고, 자, 그 다음에 진동하지 않는 시스템이 있다. 그러면 overdamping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걸 갖다 다른 말로 말하면 여기는 과제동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이거는 뭐냐면 부족제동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제동 시스템에서는 이렇게 지금 제동력은 누가 제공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이게 진동은 하게 돼 있는데 누가 제공한다는 뜻이에요. R이 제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동력이 부족하면 뭐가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제동력이 부족하면 뭐가 나타나는 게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예, 진동이라는 현상이 나타난다. R이 작다면. 근데 R이 많이 크다 그러면은 뭐예요? 제동력이 매우 커서 그 진동을 억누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과제동 시스템이라는 것은 진동하지 않는 시스템이라는 뜻이죠. 즉 R이 매우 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우리가 다루는 전력계통의 시스템은 RLC 시스템이죠. 그죠? 그죠?
그죠? 자, 대지 정전용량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RLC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R이 큰 시스템이다? 아니다? 예, 작은 시스템이다. 의도적으로 우리는 R을 크게 설계해버리면 전력 손실 때문에 일 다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루는 시스템은 RLC 시스템에서는 부족제동 시스템에 가깝냐, 과제동 시스템에 가깝냐, 그럼 당연히 부족제동 시스템에 가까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스위칭 할 때 누구의 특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과도시에 누구 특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LC의 고유 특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진동이죠. 진동인데 그걸 갖다가 그 진동 전압, 특히 전압을 갖다 표현할 때 뭐냐면 그 전압을 갖다 뭘로 표현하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개폐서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RLC 해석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잘하게 되면 개폐서지 특성을 갖다가 어느 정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 RLC 회로를 놓고, 이 RLC 회로를 놓고 한번 미분방정식 세워서 어떻게 그 과도 현상을 해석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